화이팅.
Go go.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자, 갑시다. 아마 100% 지하일 겁니다. 일단 둘리는 확인해보고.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바로 찾았네.
맞네, 지하, 지하.
으앙!
들어가지 마, 글로 들어가지 마.
쪼고 있네?
노리.
씨. 이걸 jamming을? 아이, jamming 걸리면 20초 동안 이걸 봐야 돼.
반대쪽.
그지 같아.
10 seconds.
아씨, 재미.
5 seconds to insertion.
아들 걸렸구만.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또 재미네.
The defuser is now secured.
갑시다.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괜찮아, 일단 위치 확인했으니까 됐어.
몬타지 이거 하면은 전면 방패 되죠.
드론 하나 더 남았는데 가볼까?
아니야. 트위치야?
어?
트위치야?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인지 아닌지 몰라.
이게 캐릭터 직업이 트위치면은 트위치.
네, 들어가세요.
나 블리츠였던 것 같은데? 쓰지 뭐.
그럼 없을 몰라, 쓸라면 써봐. 괜찮을 것 같아.
A는 발견 못한 거지.
어.
내가 보기엔 둘 다 지하에 있지 않을까?
있어 그 안에? 구멍아?
잠깐만 찾아보고 있는데 여기는 안 보이네.
없어 없어 없어. 내가 지금 들어왔는데 없어.
그 차 앞에 둘이야, 둘이야?
크어라, 너가 와서 그냥 설치해버리자.
어?
일로 와봐. 잠깐만, 구멍이 뚫지 말아봐. 아이, 이거
왜? 뚫었어. 수류탄 가게 빨리.
잠깐만 기다려봐.
You located a bomb.
둘리야, 그 앞에 둘이고 왼쪽 방에 하나 있어. 나 저쪽으로 갈게.
뒤치기 조심해라. 뒤치기.
보호형 드론 살렸거든?
내 거?
필요하면 써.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지뢰는 없애지 못하나?
내가 드론 좀 보고 올게.
어디가 설치?
보호형 드론인지 모르겠어요. 누구 드론인지 모르겠는데.
네, 아마 내 거야. 정문에 있는 거면.
이거 서 있는 거 우리 건가?
아, 잠깐, 노돌리 지금 누워있는데?
뭐야, 떨어졌나봐 또 어디서 놀다가. 빨리 살리러 가, 빨리 살리러 가. 내가 살리러 갈게.
아니야, 저기 뚫려가지고 근데 바로 죽을 수도 있어.
아까 지하 뚫어놓은 데 어디냐? 구멍아.
아, 있다, 있다, 있다. 저기 있다.
니
블리님 뒤로 더 빼, 뒤로 더 빼. 뒤로 더 빼라고, 뒤로 더 빼라고.
구멍 뚫어놓은 데가 여긴가?
어, 거기야.
내가 왔다!
사람 있어, 사람 있어, 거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없어. 지금 우선 A에는 아무도 없거든? A에다 설치하고 기방하자.
오케이?
여기?
스텔스 들어가자. 우리 합류해. 여기 세 명 다 있지 말고
그 A에 들어가자마자 내가 지금 찍어놓은 데 저기에 거기다 방패 하나 세워놓고 보여?
아, 봤어.
지금 내 드론으로?
어.
내 드론으로 5번 눌러서 내 드론 봐봐.
나 설치하는 게 없거든?
설치하는 거 너가 들고 있는데?
어, 아니 그 설치 말고 앞에 방패. 거기 말고도 있어요.
한 명 누구 죽었다?
나야 나. 나 설치하러 내려갔다가 오른쪽에도 있고.
아, 하나 더 있어? 아유 씨.
어떻게 들어갈 거야? 1분 20초 남았어.
일단 한 명은 멀리 쪽에 있고 한 명은 안쪽 방에 있나 봐.
아이고.
뽀공도
나 살리려고 하지 마. 천양이 여기 벽에서 쏘고 있어. 벽에서. 이 벽에 너 구멍이 너 나오자마자 오른쪽 벽에서 쏘고 있어.
아, 이 팔이 보이는데 치고 싶다.
아, 살릴 수 있을까?
아, 씨, 봤네.
아, 저기 있구나. 아, 몰랐어 전혀.
봤네, 봤어.
일부러 이렇게 비워놨었나?
그런가 봐.
핵막이는 졌네. 핵핵막으로 가야겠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직 수고하다 일러. 안돼. 어디야?
구멍이 끝내고 싶어가지고.
아니야.
야, 너무 재밌었.
괜찮아?
야, 정말 재밌었다.
야.
그냥 깔끔하게 12시에 끝내기로 했으니까 심하게 치자. 저쪽도 안 할 건가 봐. 스페이스바 아무도 안
개복은 이제 돈 벌어 가셔야죠.
아, 그럼요.
그럼요.
너무 <laughs>
오늘 바짝 벌어야죠 또 오늘.
아, 10월 됐네. 10월.
너무 그러면 우선 저쪽하고 팀 합쳐야지. 마이크.
다 들어온다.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혹시 더 하시?
9월의 마지막 합방과 10월의 첫 합방 함께했습니다.
그 준비했지 멘트.
<laughs> 아니 갑자기 생각났어.
와, 더 하시세요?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아, 1200원 모았다.
아, 나 왜 불러?
형 왜 이렇게 저래요? 자꾸.
아, 뭘 잘해.
와.
혹시 더 하시는 분
재밌었다.
저요.
샷건 쓰니까 샷건이 좋은 것 같아. 딴 거 못 쓰겠어.
램장님은 아마 새벽 4시까지 하실걸요?
약간 레몬이가 뭐 하나에 꽂히면은 계속 하시잖아.
이거 이제
아니 혹시 오늘 더 하실 분 더 없어요?
램장님 더 한대요.
아, 다른 분들은요?
학을 떼서.
저는
5명 되면 하겠습니다.
5명 되면 해?
우선 구멍이는 한다 그러다가 안 했어요. 네.
우리 외국인들하고 붙어보자.
나는 더 할 수 있어.
나도 더 할래.
그럼 4명이
외국인들이랑 붙자.
그러면 구멍이랑 나랑 램장님이랑 함군형이랑 한 명 남았네.
나는
진호?
진호.
진호야.
저는 안 됩니다.
알겠어요. 저 시키면 해야죠.
진호야 해야지.
네, 시키면 해야죠.
그러면 내가 자연스럽게요.
얘는 뭐?
그쪽 팀이 아니야 거의 그대로?
네,
그럼 저희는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바이바이.
그 바나나님 가서 하는 얘긴데.
아니었어요?
바나나가
바나나님 게임하는데 놀래셔가지고 총 맞으시면서 개다리 좀 지지던데. 거의.
바나나님이 약간
FPS는 앞으로 같이 안 하려고.
참 그
왜 잘한다는데 그룹도
잘하시긴 하시던데 근데.
잘하신.
힘들다.
멘탈이 좀 약해 멘탈이.
아니야 멘탈 오늘 좋았어. 멘탈은 멘탈은 좋았고 찡찡거리는 거 왜냐하면은
오늘 좋았어요? 안 찡찡거렸어요?
언니가 옆에 있었는데 멘탈은 좋았는데 실력이 안 좋았어.
오늘은
그게 뭐야?
원래 찡찡거릴 때 개혐인데 바나나.
너 있을 때 찡찡거리지.
제가 그래서 게임 못 하겠다 그랬잖아요, 그죠?
맞아. 무슨 말이 알지. 더 깊게 말하면은 딜 들어올 것 같다 어디서. 우선 정리할까요?
예, 캠방 하러 가세요.
아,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아, 뭐 이게 우리 카카오 그룹에
머리 씻고 다 머리 감고 준비해둔 거 아니야?
저는 이미 그냥 키면 바로 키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일단은 구멍이랑
저쪽 방 내가 리더였.